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냄새를 맡지 못하셔서 많이 답답하고 또 괴로우실 겁니다. 냄새를 맡는다는 것은 첫 번째, 냄새를 풍기는 물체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 그 풍기는 냄새를 인지할 수 있는 수용체가 있어야 되고, 세 번째, 그 사인을 뇌로 전달해주는 신경이 있어야 됩니다. 후각상실의 경우에는 보통 이, 삼 번이 문제가 돼서 어, 발생하게 되는데요. 냄새를 맡는 수용체까지 도달하지 못해서 그것을 이제 전도성 후각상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뇌로 전달하지 못하는 신경성 후각상실로 나뉘게 됩니다. 전도성 후각상실 같은 경우에는 비염이나 축농증, 물혹 등으로 인해서 냄새 입자가 도달하지 못해서 못 맡는 것이고요. 신경성 후각상실은 후각세포나 신경이 손상이 되어서 그렇습니다. 보통은 이제 호흡기 바이러스로 인해서 손상을 받게 됩니다. 종종 항생제의 부작용으로도 손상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뇌진탕이나 혹은 두부의 가격, 머리의 가격을 받아서 냄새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행히 후각은 재생이 가능한 몇 안 되는 뉴런 중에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말은 계속해서 후각 세포들이 새롭게 재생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한의원에서는 후각의 세포의 재생과 유지에 깊이 관련된 약재들을 취해서 그걸 탕약으로 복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침치료나 훈증치료도 같이 하게 됩니다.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